네, 전해드린 대로 오늘 새 집무실 이전 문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전에는 인수위 인선도 마무리가 됐죠. 자, 하지만 정권 인수 과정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도 여야의 정치 고수 두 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민주당 이상민 의원, 국민의힘 이재오 상임고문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집무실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뭐 용산이냐 광화문이냐 오늘 결론을 낸다고 하고요. 사실상 용산 국방부 청사로 결정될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최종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집무실 이전 문제, 특히 용산 이전 문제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뭐 용산으로 가는 거는 저는 반대입니다. 내 개인 의견은.
반대하시는군요. 예.
왜냐하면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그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하는 거는 뭐 장소를 꼭 광화문에 해야 되겠다 이 뜻은 아니지만은 청와대에서 나오겠다고 하는 거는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예. 네.
첫 번째는 제왕적 대통령제의 그 권위를 내려놓겠다는 거고, 그게.
네. 네.
예, 두 번째는 청와대로 가는 거는 뭐 아주 우리나라의 모든 권력의 아주 중심부고 권력의 산실이지 않습니까?
네.
그 청와대의 위치가 사실상 제왕적 대통령제를 만든 측면도 있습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건 역대 청와대에 들어가는 대통령이 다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퇴임 중에 감옥을 갔거나 뭐 다 불행했잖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그건 왜 그러냐. 청와대라고 하는 그 위치 자체가 제왕적 대통령제의 아주 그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겠다는 거는 내가 집무실을 그냥 광화문을 옮기겠다 이런 뜻이 아니고, 나는 제왕적 대통령제에 갖는 폐해, 그 권력에 집중을 하지 않겠다 하는 그 의지로 받아들여야죠.
예. 네네.
첫 번째는.
예.
두 번째는 광화문으로 나오겠다 하는 거는 제왕적 대통령에서 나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겠다.
아.
내 위치는 대통령이지만은 내가 하는 직무는 대통령의 직무지만은 일상생활에 있어서는 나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러기 위해서 소통을 강화하겠다.
예.
그러니까 집무실 자체가 일반 공무원들도 같이 근무하는 종합청사에 몇 층을 청와대가 쓰고, 또 그 종합청사에 다른 일반 행정부 공무원들이 다른 층에 쓸 수도 있어요.
아. 예, 예.
그러면 대통령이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나 장관실에 들려서 장관도 만나보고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평소에 말하는 그냥 청와대에서 구름 위에서 살다가 구름 밑으로 내려와서 현실 세계로 가겠다. 이런 의미로서 광화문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이 위치를 느닷없이 용산으로 가겠다.
예, 예.
용산으로 가겠다는 이유는 하나지 않습니까? 경호라든지 경비라든지 이게 잘 안 맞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그거는 국민의 시대에 맞는 대통령의 경호 경비를 할 생각을 해야지, 대통령 광화문을 내려왔는데 경호 경비는 청와대에 있을 때와 똑같은 제왕적 대통령과 똑같은 경호 경비를 하겠다, 이런 발상을 버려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광화문 종합청사가 안 될 이유도 없고, 근데 느닷없이 용산으로 가겠다면 용산이 제2청와대가 되는 겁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뭐 국방부로 가겠다는 건데, 지금 국방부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다가 세계가 지금 시끄럽고 북한이 몇 번씩 지금 미사일을 쏘고 뭐 난리를 치는데 이 일종의 비상식인데 국제적 환경이 여기도 국방부를 지금 당장 어디로 옮겨라 그러고 뭐 옮길 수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은 그럴 시대가 아니다.
예, 예. 네네.
오히려 대통령이 밑에서 그렇게 건의가 올라왔다 하더라도 무슨 소리냐, 조합청사에 맞게끔 경비해라, 나는 광화문 조합청사로 가겠다, 이렇게 의지를 밝혀야 하는 것이 맞다.
그렇군요.
저는 또 용산이라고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일제가 침략했던 조선군 사령부의 근거지가 용산인데 그걸로 대통령 집무실을 새로 옮기겠다?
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반대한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예.
민주당 윤호중 원내대표도 그리고 비대위원장도 청나라 일본 군대가 주둔했던 곳이 바로 국방부 그곳 아니냐 그러면서 반대 입장을 강하게 밝혔습니다.
글쎄
이상민 의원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청나라에 있었던 뭐 어디에 있었던 지금 윤석열 당선인의 1호 공약 아니겠습니까?
예. 네.
그리고 분명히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고, 근데 불과 며칠 사이에 용산 뭐 아니 저 광화문 시대에 대통령 집무실을 마련하겠다라고 했다가 며칠도 안 돼서 또 용산에 하겠다고 했다가, 그럼 공약할 때는 도대체 뭘 검토를 하고 공약을 했는지.
그랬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말씀하셨듯이 용산이라는 그 국방부 청사가 어떤 데입니까?
아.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지는 곳인데 그곳에다가 있던 그 국방부 여러 그 부서들을 다른 데로 분산 배치하고 거기에 대통령 집무실을 넣는다고 하면 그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아.
안보도 고려하지 않은 것이고, 더더구나 관저와 그 용산의 대통령 집무실, 대통령이 출퇴근할 때 그 교통상의 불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네.
다 막아놓고 그럴 텐데 그냥 전혀 이것저것 생각 없이 아주 경솔하게 생각한 거라 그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네네.
처음부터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모습 보여서.
그렇군요. 아직 뭐 최종 결정된 것은 아니고 좀 더 논의를 한다고 합니다. 오늘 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잠깐 저희가 그래픽을 준비한 것은 미국 백악관식으로 국민들과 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시설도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저렇게 뭐 시민공원도 조성하겠다 여러 안들이 나오고 있나 봐요.
아유, 근데 저렇게 남의 나라 그러니까 말하자면 폼 잡는 것만 쫓아가지 마십시오.
그런데 예. 예. 예, 예.
진짜 좀 심하게 얘기하면 아니 백악관처럼 만든다고 백악관처럼 운영이 됩니까? 그 안에 담겨 있는 사람들의 마음 자세와 역량, 능력 차이죠.
네.
그러니까 저런 외국의 어떤 것을 본따서 스타일만 쫓아간다고 한다면 정말 그 알맹이도 없이 그
네. 예, 예.
그러니까 맞습니다.
허언 선생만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모양을 백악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청와대 운영을 백악관식으로 해야죠.
예. 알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이시죠. 예. 어떻게 결정이 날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정권 인수 과정이 지금 시작되기 전에 신구 권력 갈등 양상이 노출되고 있다라는 지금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대통령과 당선인의 만남. 사실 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 어제 만났어야 하는데 갑자기 무산됐잖아요. 근데 과거에 인수위 그때 고문으로 활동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당선인 때요. 그때 노무현 대통령과 당선인 간의 만남하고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그땐 뭐 별 문제가 없었죠.
예.
그 당선자 시절에 노무현 대통령을 두 번 만났는데요.
네네.
두 번 다 화기애애했고 다 서로 덕담 주고받고 그런 차원이었기 때문에 신구 대통령이 만난다고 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국정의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
아. 예, 예. 아.
그 자리에서 무슨 뭐 실무적으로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이런 논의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차원이기 때문에 나는 어제 회담이 안 됐다고 하는 거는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고 전례도 없고 그것도 불구하고 회담 4시간 전에 실무협상이 안 돼서 안 만났다.
<laughs> 예. 네. 아. 예, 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만나갖고 이야기를 하고 구체적인 문제가 나오면 문재인 대통령이 아 그거는 실무자들에게 맡깁시다.
네. 네. 예. 네.
이렇게 하고 덕담만 하고 헤어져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신구 정권이 만나는 것이 국민들에게 정권 이양계 안정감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뭐 실무적으로 협상할 게 뭐가 있습니까?
아.
또 실무적으로 이야기한들 설사 윤석열 당선자가 이야기하는 걸 문재인 대통령이 그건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성질도 아니고 또 윤석열 당선자도 문재인 대통령이 뭐 대답 안 한다고 yes입니까 no입니까 확답을 받을 것도 아니고 그 자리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전임자와 후임자의 아름다운 만남으로 끝나야지 그게 뭐 실무 협상을 할 자리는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네.
그런데 뭐 실무 협상이 안 돼서 안 만난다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아 실무 협상 실무자들에게 다음에 맡기면 되는 거지.
<laughs> 예, 예.
그러잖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다른 나라 정상들끼리 만나는 정상회담도 아니고 무슨 논의하고 협상할 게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렇습니다. 어제 만나기로 한 거는 이미 온 국민의 관심을 받는 부분이고 또 만나서 아주 좀 화평한 모습을 보여줘서 국민들로 하여금 신뢰와 또 안정감을 갖게 해야 될 책무가 윤석열 당선인이나 문재인 대통령 양측에 다 있습니다.
예. 네.
그런데 갑자기 한 4시간 전에 그걸 깨고 무산시켰다고 하면 마치 그 두 분 사이에 뭐가 있는 것처럼 비춰지고 설사 있든 없든 그러면 국민들이 얼마나 불편하고 불안하겠습니까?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날짜를 정해서 일단 두 분이 만나서 덕담도 나누고 또 만약에 부족한 거 있으면 또 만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알겠습니다. 두 분 다 말씀하시는 게 대통령과 당선인의 만남을 너무 의미를 두려고 하지 말고 만남 자체에 국민들에게 뭔가 보여주고 그리고 두 대통령과 당선인 역시 통합을 계속 강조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모습을 좀 기대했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막판까지 통합을 강조했고 윤석열 당선자도 국민통합정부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아니, 전직 대통령과 후임 대통령이 만나는 것 자체가 불발되는데 무슨 통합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좀 잠시 조만간 만난다고 하니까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상민 의원께서는 이명박 전 대통령 사면 이야기 했다가 엄청나게 많은 문자 폭탄 받으셨다면서요?
예.
네, 문자 폭탄 내용이 어땠습니까?
제가 뭐 이명박 대통령하고 이재오 대표님처럼 뭐 특별한 관계도 아니고 그냥 일반론을 얘기한 건데 엄청나게 뭐 지금도 뭐 계속 핸드폰에 뭐 업무나 저 뭐 이런 그 내용을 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문자 오고 전화 오고 뭐.
예, 예, 예. 네, 네, 네. 사면 이야기를 하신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
네, 우선 전직 대통령이 오랫동안 교도소에 수감돼 있는 건 아주 대한민국 자체로서는 그 이명박 대통령의 과오를 떠나서 국가적으로 수치고 또 불행한 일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얼마 전까지 교도소에 수감돼 있다가 이제 특별사면으로 석방이 돼 나가셨고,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있는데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퇴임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문재인 대통령도 스스로 말씀하셨듯이 그 정치적 부담이나 심리적 부담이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전직 대통령이 수감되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부담감을 덜고 퇴임을 하시는 것이 적절할 것 같다.
예.
그렇게 한 차원에서 일반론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뭐 이렇게 그 정도로 이렇게 우리 사회에 국토에 적대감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사실 문재인 대통령도 고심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는 합니다만 또 여론조사 같은 걸 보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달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사면에 대해서는 좀 반대하는 여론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박근혜 대통령도 사면 전에는 여론조사를 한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반대가 많았습니다.
예. 네. 그랬군요. 예.
예, 반대가 훨씬, 훨씬 많았습니다.
그거는 이렇습니다.
당연히 법치주의의 입장에서
예.
예, 예.
보면 국민들이 그건 뭐 당연히 안 된다고 하시죠.
예, 예.
그 반대가 없으면 통합이란 말 할 필요가 없잖아요.
네네. 예.
반대자가 있으니까 국민통합 차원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하겠다 이런 이야기지.
네.
반대가 없고 100% 다 찬성하면 뭐 국민통합이란 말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래서 대통령에게 그 권한을 준 겁니다.
예.
국민통합을 위해서 또 전직 대통령 4년 이상 고령인데 또 병환이 있는데 감옥에 잡아준다고 하는 거는 그건 인도적 차원에서도 옳지 않다. 그러니까 반대를 무릅쓰고 내가 사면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 결정을 국민들이 높이 존경하죠. 이것이 사면권이지, 아이고 뭐 국민들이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면하겠다. 이거는 통합을 말할 자격이 없는 거지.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도 사면 전에는 반대가 많았는데 문 대통령이 사면한 이후에 다시 여론조사를 한 거에 따르면
예. 네네. 네.
사면을 잘했다라는 평가가 더 훨씬 많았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사면은 그렇고 지금 정권 교체계 공공기관 인사권 문제도 조금 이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정권 교체기 때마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혹시 2007년에도 있었습니까?
뭐 크게 뭐 문제가 될 만한 건 그건 없었고요.
아, 예.
그때는 내 기억으로는 노무현 대통령도 그 신임 이명박 당선자 쪽에 상의할 일이 있거나 협조할 일이 있으면 무조건 협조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고, 이명박 대통령도 우리가 당선은 됐지만은 무슨 점령군처럼 현 정부에 대해서 뭐 이래라 저래라 이거 하자 저거 이렇게 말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인사 문제에 대해서 그때는 뭐 큰 갈등이 없었어요.
네네. 네. 아, 예, 예. 아, 예.
뭐 한두 개 있었는가 모르겠는데, 그런데 그건 이렇습니다.
네.
인사 문제 그건 뭐 그걸 갖고 뭐 신구 권력의 갈등 이렇게 가지고 표현하는 건 난 글쎄 뭐 옳지 않다고 보는데, 설사 이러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지금 대통령이 인사권을 갖고 있는 것도 맞아요.
음.
임기 안에는 뭐 임기가 하루 남아도 인사권 행사하는 것도 맞아요, 다.
예, 예, 예.
그러나 또 당선자도 지금 임기를 한두 달 앞두고 임명하는 사람들이 결국 그 사람들의 일은 당선자와 같이 5년을 하든 3년을 하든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인사 문제에 대해서는 뭐 협의할 것은 협의하자 이런 이야기는 한 건의에 불과하지, 그걸 갖고 뭐 인사권 문제 갖고 회담을 한다 안 한다 이럴 건 아니고, 설사 그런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문 대통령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제가 실무자들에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하고 또 더 나아가서 아, 그거는 실무적으로 검토하게 합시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문제지, 그거 갖고 무슨 회담을 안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근데 이제 양측이 누가 더 어쩌는지는 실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정확한 이유는 모릅니다, 아직. 예.
정치력이 좀 매우 좀 부족하다, 매끄럽지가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원칙적으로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동안 인사권은 당연히 존중돼야죠.
예.
그런 바탕 원칙 하에 다만 다음 정부의 국정 운영과 관련된 예컨대 한국은행 총재의 그런 인사 문제의 경우는 문 대통령 인사 재임 중에 그 해당되는 사항이라 할지라도 다음 정부 경제정책의 중요한 부분과 관련되기 때문에 협의를 좀 합시다라고 하면 청와대에서도 그걸 거부할 리는 없을 겁니다.
아, 예, 예.
그렇게 물밑에서 협의를 하면 될 일이지 이걸 막 시끄럽게 뭐 왜 하느니 다 일방적으로 하느니 마느니 이런 거 가지고 시끄럽게 하면 국민들께서 불편해 하십니다.
그렇군요. 예. 네. 국민과의 소통도 중요한데 이 당대 당의 소통, 대통령과 당선인의 소통도 지금
그렇습니다. 그걸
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면 지금 민주당이나 청와대가 이야기하는 거 보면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 뭔가 좀 꼬투리를 잡는 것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소위 앞으로 대여 공격의 빌미를 하나하나 잡아가는 그런 인사인데 사실 따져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네. 예. 예.
당선자가 인수위하는 기간 동안에 정말 5년 동안 국정을 잘하도록 힘 있는 야당이 도와줘야죠.
네.
힘없는 야당 같으면 뭐 도와준다고 필요가 있습니까? 의석이 많은 힘 있는 야당이 다음 정권 5년 동안에 우리가 잘못했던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잘하기 위해서 도와주자.
예.
이런 입장을 갖는 것이 국민들로부터 박수를 받는 일이지, 우리가 뭐 0.73%밖에 안 졌는데 무슨 소리냐 이렇게 나가면 국민들이 점점 더 멀어지죠.
예, 알겠습니다. 힘 있는 야당 이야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이재명 전 이제 후보죠. 이재명 전 후보가 낙선 이후 처음으로 당내 인사들한테 일일이 다 전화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250명 직접 전화를 해서 아쉽게 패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전화.
저한테는 전화 한 통화도 없던데. 안 왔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250명씩, 250명이요?
<laughs>
네,
아니,
<laughs>
250명인데 의원들뿐만 아니라 당협위원장들, 원외 위원장들에게도 다 일일이 전화를
네.
이 의원님은 뭐 전화 안 해도 알 사이니까.
했다고. 예, 잘 아시잖아요, 근데.
<laughs>
좀 섭섭하셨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데 전화를 왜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예.
글쎄, 내가 전화한 내용을 잘 모르니까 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대선 후보로서 또 그 많이 애써주신 그 지역위원장들한테 고맙다는 인사도 하고 또 한편 본인이 어떤 패장으로서 죄송하다는 그런 말씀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짐작이 듭니다.
아, 예. 주변 분들한테 안 들었어요? 예. 네. 네. 예.
그건 뭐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되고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예, 그건 아주 잘한 겁니다.
아.
원래 패자이 되면 좀 뭐 미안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국회의원들이나 당협위원장들이 고생했잖아요.
예, 많이 도와줘서 고맙다 이렇게 전화를 한 겁니다.
그렇죠. 물론 도와줘서 고마운데 내가 부족해서 참 떨어진 거는 내 탓이고 도와주는 거는 당신들이 열심히 도와줬다.
예. 그랬습니다. 예.
이런 인사를 하는 거는 지극히 당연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 이후로 지금 윤호중 비대위원장, 윤호중 비대위 체제에 대한 좀 비판이, 당내 비판이 좀 이어지고 있나 봐요.
네.
지금 이제 오늘 오전에는 재선그룹, 그리고 지금은 초선 의원들과 좀 만나고 있는 것 같은데 거취 문제가 이야기되는 것 같습니다. 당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그 문제 제기를 하는 분들은 뭐 저도 마찬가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대선 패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송영길 대표 최고위원 그 지도부는 다 모두 사퇴를 했거든요.
예, 예. 다 사퇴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원내대표도 당연히 지도부의 일원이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데 이 위기를 수습하고 향후 지방선거까지 끌고 나갈 리더십으로서 윤호중 원내대표가 그대 비대위원장 자리에 앉는 건 마땅치 않다.
네. 예.
저는 그거는 뭐 일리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외부 인사를 영입해야 된다는 겁니까? 누가 비대위원장을 맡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제 윤호중 이제 비대위원장의 말은 그 외부의 인물을 이렇게 모셔올지 내부에서 이렇게 모셔올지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논란이 있고 자칫 또 계파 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또 목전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현실에 비춰볼 때 저 원칙적으로는 맞지는 않지만 본인이 뭐 부족하지만 일단 수습하는 차원에서 비대위원장을 맡겠다라고 했고 또 출범을 했거든요.
예. 네. 아. 예. 네.
그러니까 상당수의 의원들은 좀 약간 마땅치 않지만 그래도 이 기성사실화 되어 있고 이미 진행되고 있는 이 상황을 다시 뒤엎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러면 이상민 의원께서는 윤호중 비대위 체제가 좀 더 갈 것으로 보시는 거군요.
이거를 만약에 좀 윤호중 비대위 체제를 대체해서 다른 걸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기도 합니다.
예. 네네. 그렇군요. 예.
잘못하면 갈등이 더 유발될 수도 있고.
그렇군요.
네.
예. 이재오 고문님, 보통 이렇게 큰 선거에서 패하게 되면 보통 당대표가 사퇴를 하고 지도부가 사퇴하면 보통 원내대표가 이제 비대위원장을 맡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외부에서 영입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민주당 경우는 윤호중 원내대표는 사퇴하는 것이 맞습니다. 송영길 대표와 똑같이 당의 투톱인데 선거 패배를 지고 지도부가 총사퇴를 하고 뭐 내가 남의 당 이야기니까 말하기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총사퇴를 하고 비대위원장은 정치 경험이 많은 원로 한 분을 모셔서 당을 수습하는 게 그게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인수위 인선이 마무리됐으니까 인수위 얘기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이재오 고문님. 이재오 고문님이 이제 MB 이명박 대통령과 아주 친분이 깊으시니까. 그런데 지금 인수위 구성 그 인수위원 중에 상당수가 MB 쪽 사람들이 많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다고 보세요?
뭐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검찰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정치권에 있었지 않기 때문에 정치권의 인맥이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현재 윤석열 당선자 쪽에서 국민의힘 쪽에서 인수위를 꾸려서 사람을 보충하려면 어차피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 때 일했던 능력 있는 실무자들 쓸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아. 네.
그 뭐 몇 사람이 있는데 그걸 꼭 뭐 규정해서 뭐 이명박 정부 때 사람이다, 무슨 박근혜 정부 때 사람 이렇게 이야기할 건 없고요.
예, 예. 예.
인수위 정도는 뭐 그게 뭐 기껏해야 뭐 두 달 가는 건데.
근데
<laughs>
네.
이제 윤석열 당선인한테 기대하는 건 좀 더 새로운 인물, 좀 새로운 기풍의 인물들이 분명히 있을 테고요.
네. 아. 네.
그런 분들 중에서 이렇게 좀 모셔오면 좋겠다 싶은데 대체로 그러면요.
그런 아쉬움이 좀 있군요. 예.
대체로 주요한 분들 또 많은 수의 분들이 그 이명박 대통령 때 관련된 분들이 등용이 됐고 더더구나 이제 댓글 공작 때 형사처벌까지 받은 인물 그리고 이제 미르재단의 뭐 그 최순실 사건 때 기업의 출연금 강요와 관련됐다고 의혹을 받는 분 이런 건 굳이 그런 분들을 이렇게 그 인수위원회에 몇 분 안 되는데 그런 분들을 끼워 넣는 것은 오히려 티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인수위원을 지난 정부 때 사람을 쓰는 건 좋은데 지난 정부 때 사람 중에 하자가 있었던 사람들은 안 쓰는 게 좋고, 또 윤석열 당선자가 저는 정치권에 그 때가 묻지 않는 새로운 사람이기 때문에 인수위원들이나 인수위원회 높은 그 위원장급들도 자극적이면 좀 새로운 사람들 쓰는 게 맞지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저희가 이제 자막 중에 제가 그 이재명 전 후보가 의원들 또 당협위원장들 다 합쳐서 250명 정도 전화를 했다라고 했는데 또 자막에는 또 의원만 나갔나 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의원을 포함해서 의원이 172명이니까요. 의원 또 원외 당협위원장까지 포함해서.
원외위원장에도 전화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 그럼요. 맞죠. 근데 저희 자막이 잘못 나갔다고 해서 정정 드리겠습니다. <laughs> 여야를 넘어서 저희 우리 정치권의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두 분 모시고 오늘도 정치권 이슈 짚어봤습니다. 이재오 이상민 의원이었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